한숨, 한 숟가락이 네?
자, 인사해줄래? 얼굴 안 찍을게.
지금 소리 나오고 있었던 거야?
아니, 지금 켰어.
아, 지금
7초 지났어. 우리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지금
제2 여객터미널 갈 거예요.
오픈했다 해서 한번 들려주려고.
<laughs> 내 네일. 나 이쁘지, 손 지금.
응. 네일이 예쁘다.
그치? 내 치마도 이뻐.
치마도 예쁘다.
어쨌든 난 지금 3시간 자고 BAP 콘서트를 갔다 온 다음 집에 오자마자 짐을 싸고 나온 거라 졸려 죽을 것 같아. 이틀 합쳐서 3시간밖에 못 잤어, 지금.
나 오늘 12시에 일어나서 집에 하루 종일 있다가 첫 외출한 거야.
지금 뭐 했습니까?
<laughs>
<laughs> 외출한 거래.
첫 외출 이제 일본으로 가는 거야.
어우, 게이드.
아, 목말라.
짜잔. 우리 지금 와이파이 포켓했어. 그리고 이거 뭐라 그래? 출국 심사 끝나고 나왔습니다.
를 받았지.
우리 이거 사진 찍어주는 생각은 없어요?
이거?
네, 귀엽잖아요.
찍어드려요?
네.
네.
아싸.
화사가.
서영씨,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요? 롯데리아요. <laughs> 나 지금 화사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저희 지금 너무 배고파서 롯데리아 찾고 있어요. 지금 몇 시죠? 5시예요. 그래서 연기 아무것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저 물어본 줄 알았네요.
네?
지금 몇 시작이라 대답하려고 시계 보려 했는데.
<laughs> 5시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롯데리아 갈래요? 던킨도넛 갈래요? 저는 롯데리아요.
아, 오케이. 저 어제 음료, 먹을 것만 마시면 돼.
<laughs> 아, 진짜요?
마실 것만.
저 조금 배고파서. 롯데리아 갑시다.
되게 달아 보이지 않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응.
좋아요, 좋아요. 넘나들 좋은 거.
공항에서 아침을 맞았어. 웃긴다. 해가 떴어요.
어차피 카키.
안녕.
야, 근데 이거 빨아도 안 지워질 것 같지 않아?
염색했어. 성의. 야, 저기 사진 찍어줘. 뜬금. 너무 졸려서 자다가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안녕. 우리 일본 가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laughs>
일본으로, 일본으로.
따다다단.
여기 빨리 사람 없어. 뛰어.
비행기에 탔습니다. 이제 한국 안녕할 거야.
네, 안녕.
아직이야.
날이 더워요. 그래, 짱 덥습니다. 그쵸? <laughs> 왜 주춤하냐? 하, 벌써 뜨거워. 나 지금 되게 뜨거워.
와, 근데 놀랍도록 한국이랑 별로 다른 게 느껴지지 않아.
지금은 그렇지. 나가야지. 밖에 나가면 얼마나 더울까? 여기도 이렇게 뜨거운데. 진짜 나가기 싫습니다. 요, 좀 샀어요. 이제 어떻게 가지?
이제 우리는 게이세이선을 타러 가야 돼.
터미널 가봅시다. 교통카드 찾고 가봅시다. 신주쿠역이고 이제 걸어가 봅시다.
안녕.
가? 나 모르겠는데. 여기가 아닌가?
갑자기 화장 고치러?
우여곡절 속에?
우여곡절 끝에.
우여곡절 끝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더워요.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요.
예약. 더워. 여긴 사람이 있을 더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지 마세요. <laughs>
솔직히 진짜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오지 마.
가을에 와, 가을.
왜 오지 말라는지 알 것 같아. 진짜 더워. 열심히 사진 찍는 거예요. 요시노야입니다. 사라지고 <laughs> 배불러 죽을 것 같아.
다 먹어버렸다.
다 먹어버렸다. 여긴 GU입니다. 엄청 싸고 계산대도 혼자 하고 제가 구두 샀어요. 짱 이쁜 구두예요. 지금 신을 겁니다. 깡! 혼자 신난 게 이상해 보이니, 성이야?
난 심각해, 지금.
진짜 이뻐, 진짜.
좋아, 좋아.
이뻐. 아, 더워.
선샤인시티. 어딨죠? 아, 제이월드 도쿄. 갑시다. 저게 울트라맨 있는 데로 가라 그랬어. 아, 울트라맨이다. 마시고 싶다. 야, 류마다.
안에 뭐, 와,
긴상. 긴상, 긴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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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헐. 제이월드니 착시마시다. 헐, 신파치. 와. すごい. 오케이. 긴상.
이거 나중에 집 가서 봐야지.
헐, 긴상. 나고 가봅시다.
가볼까요?
가볼까요? 신파치, 신파치! 어디? 아, 뭐야, 메가네! 아니, 아래. 아! 어디? 아! 아! 사구랑! 잡았다! 아! 아! 俺の仲間になれ! 하이큐, 하이큐. 아, 잘하시네. 어. すごい. 아! 아, 이거 맞아! すごい. 헐. 헐, 오바다. 나 이거 살까봐. 오바야, 이거 사가야겠음. 아니, 여러분, 얘네 공식이라니까요. 귀여워.
귀여워. 아, 여기도 있어. 오, 뭐야, 진짜 잘생겼다. 와, 진짜 이뻐. 여기 빛 반사돼서 잘 안 보여. 만다라케. 만다라케 찾았습니다.
보조 배터리로 충전 안 돼?
보조 배터리 충전돼.
보조 배터리로 충전해.
오나큰. 오져요, 진짜로. 얘들아. 아라시 천지야.
와, 야, 이거 완전 미니미해. 그치, 이거 완전 미니미해.
아, 귀여워. 그래.
조금해.
아, 진짜 여긴 천국이야.
호야.
와, 사진 있는 거 봐. 사진 있는 거 봐, 샵상. 나 지금 목소리 커졌어. 오졌다.
켜졌다고?
이치란 신주쿠에 돌아왔습니다. 더워 죽을 것 같아요. 발 아파. 드디어 들어왔는데 줄이 아직도 이렇게 있고. 성공적으로? 아, 드디어 들어왔어, 드디어. 오랜만이네, 이치란. 오랜만입니다.
너무 맛있다. 여기 물 맛집이다, 야.
<laughs> 물맛집이래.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랜만인 이치란라멘. 짜잔. 반숙! 반숙 나와라, 반숙! 오죠. 반숙 오죠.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배불러. 진짜 배불러. 아, 다 먹고 돈키호테에서 쇼핑 잠깐 하고 편의점 갑시다.
청국수, 청국수. 여기는 청국수.
청국수, 청국수래. 아, 귀여워.
야, 짱 예쁘다, 진짜. 이렇게 되나?
갑시다. 열어봅시다. <laughs> 열지도 못해.
따라라라라.
빠라라라라.
소연이 왔다. 소연이 중요한 순간에 왔다. 아, 부사실 것 같아요.
따란.
자, TV예요, 여러분.
따란. 짐 정리하고 저는 가운을 입었어요. 내일은 내일 어디 가죠? 내일 어디 가죠? 아, 디즈니랜드. 엄마! 아! 디즈니랜드 갑니다. 안녕. 시계.